안녕하세요. 습관닥터티비 꾸꾸박사 박금철 원장입니다. 전번 시간, 전번 시간 우리는 성공의 우등생 습관 만들기 프로젝트로 성공적인 대인관계에 대한 어, 일 편, 일 단계, 이 단계를 우리가 같이 학습해 봤어요. 오늘은 이제 아, 성공적인 대인관계의 아주 최정상 감사와 교훈의 안경 삼 단계 명품 프로 훈련법입니다. 성공적인 대인관계의 최고의, 최상위 명품이 되고 싶으면 감사와 교훈의 안경을 쓰는 거죠. 자, 첫째, 여러분의 안경이 한쪽은 감사, 한쪽은 교훈을 보는 그런 안경을 쓰는 거예요. 자, 감사의 안경은 뭘까요? 과거의 좋은 점은 내가 그것을 경험으로 삼아 발전시키고 현재 내가 가진 것에는 감사하는 태도입니다. 또 미래의 목표를 하는 것은 미리 이루어짐에 미리 감사, 덕분에 감사합니다, 이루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또 나와 상대의 좋은 일에 축복과 감사를 할 줄 아는 그러한 안경입니다. 자, 가장 중요한 감사의 안경의 목표는 뭘까요? 매사를 감사하는 기쁨으로 즐겁게 살아가는 일이에요. 자, 이러한 태도와 자세로 살아간, 살아가는 감사와 교훈의 안경을 쓰고 있다면, 그리고 이러한 방향성으로 여러분의 삶을 살아간다면 성공적인 대인관계를 넘어 성공 프로를 달성할 수 있는데 가장 쉬운 최상의 무기를 갖추는 거죠. 자, 그러면 또 한쪽에는 감사의 안경과 또 한쪽에는 교훈의 안경인데요. 교훈의 안경은 어떨 때 필요할까요? 우리 삶을 살다 보면 질병, 역경, 실패 이런 많은 일들이 다가오잖아요. 자, 그 안에서 교훈을 얻는 초긍정의 자세로 살아가는 거예요. 자, 그 안에도 자, 내가 발전시켜야 될 어떠한 교훈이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또는 상대의 단점이나 부정적인 면에서도 아, 저 사람은 나를 훈련시키러 온 조교야 라고 감사하게 받아들여서 그 안에서 발전의 비책을 찾아내는 훌륭한 삶의 태도를 말해요. 즉, 내게 다가오는 질병, 역경, 실패나 또는 상대의 단점이나 부정적인 면에서도 아, 나를 발전시키기 위해 저 일이 내 앞에서 일어나는 것이다 라고 이런 생각의 전환. 이런 사람들은요, 자신에게 다가오는 장애물을 디딤돌로 만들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즉, 또는 자기에게 다가오는 실패나 역경 등을 성공의 어머니로 만들 수 있는 그러한 실력을 갖추는 이런 안경이 감사와 교훈의 안경이죠. 근데 이십일 세기 앞으로 점점 더 건강, 행복, 성공의 위기의 쓰나미가 다가오고 있죠. 자, 그렇다면 더욱더 이런 안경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될 거예요. 자, 성공적인 대인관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인정과 수용의 긍정의 주파수 타는 일 단계.
그 다음에 상대를 틀림이 아니라 다름으로 받아들이는 존중과 발전의 이 단계, 그것을 넘어서 감사와 교훈의 안경을 착용하는 삼 단계까지 여러분이 실천을 통해, 연습을 통해 여러분의 실력으로 만든다면 여러분의 삶은 성공으로 질주하고 발전과 풍요의 최상위 계단에 오를 수 있는 준비를 갖추는 것이 될 거예요. 자, 그렇다면 성공적인 대인관계를 그렇게 중요한 거란다면 요거 말고 한두 가지가 더 있지 않을까요? 그래요. 성공의 우등생 습관을 만약에 대인관계 말고 더 필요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이십일 세기 고객 감동의 공식이에요. 그것은 부드럽고 친절한 미소와 말투, 품격 있고 존중하는 태도와 목소리로 나와 상대의 장점을 칭찬하고 단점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존중하는 것. 이것이 이십일 세기 최고의 고객 감동의 공식이에요. 왜? 웃음과 미소로 상대의 감동의 문을 열고 여러분들의 친절하고 밝고 그런 품격 있는 목소리와 말투로 그 사람 내부의 감동의 종을 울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또 한 가지 어떤 것을 추구하면 더 여러분들의 그 대인관계가 빛날까요? 이것은 행복 베스트 습관인 상대를 기쁘고 행복하게 하는 말과 행동을 실천하는 행복 베스트 습관을 여러분이 실천하고 있다면 성공적인 대인관계는 언제든 최상위 단계로 발전하게 될 거예요. 자, 습관닥터 행운의 구독자님들 성공적인 대인관계를 같이 학습해 보았습니다. 덕분에 감사합니다. 네, 오늘의 영상도 도움이 좀 되셨나요? 자, 도움이 되셨다면 우리 행운의 구독자님들 구독, 좋아요 덕분에 감사합니다.